네, 안녕하세요. 핑크초코입니다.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음, 주말에 하려고 했던 당첨자 뽑기를 그냥 내일 나눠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럼 뽑아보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이 등이고요. 이게 일 등입니다. 그러면 당첨이 되지 못하신 분들을 뽑아보겠습니다. 영미연님 당첨되지 못하였습니다. 사라유튜브님 죄송하지만 당첨 안 되었습니다. 이설비님 죄송하지만 당첨 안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새싹둥지님 죄송하지만 당첨 안 되셨습니다. 은희심님 죄송하지만 당첨되지 않으셨습니다. 꽃소니님 죄송하지만 당첨되지 않으셨습니다. 뽀뽀아님 죄송하지만 당첨되지 않으셨습니다. 그러면 이 등을 먼저 발표해보겠습니다. 지금 포포님하고 라미유나님이 남았거든요. 근데 누가 뽑힐지 정말 궁금하네요. 비밀 투표. <clears throat> 음, 네, 축하드립니다. 포포님 당첨되셨고요. 포포님은 이 등이기 때문에 제가 시트지 드리고 먹거리 좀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, 그리고 오피피 봉투 드릴 수도 있고요. 네, 포포님 축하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대망의 일 등은 바로 라미유나님입니다. 공정한 절차에 따랐으니 믿어주시고요. 라미나님 어, 또 푸짐푸짐한 드리겠습니다. 라미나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포포님도 정말 축하드리고요. 빠빠이.